어제 그 북미 회담의 결과가 국민들의 초유의 관심도가 있는 상황에서 저희 자유한국당에서 한반도의 그 비핵화가 담보되지 않은 모든 그 협상에 대해서 경계해야 한다는 그런 논조로 기자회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북한과 미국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2차 북미 정상회담이 2월 말쯤 열릴 것이라고 백악관이 18일 현지 시각에 밝힌 바가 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북핵은 그대로 둔 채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만 폐기와 경제 제재 완화만을 논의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는 상황이다. 실제 김영철은 폼페이오 장관과의 회담에서 ICBM을 폐기하는 대신 미국의 제재 완화를 요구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또한 폼페이오 장관은 지난 11일 궁극적인 목표는 미 국민의 안전이라며 ICBM 폐기가 제2차 북미 정상회담의 핵심 의제임을 명시한 바가 있다. 미 의회에서도 브래드 서먼 민주당 의원 등에 의해서 북핵 폐기가 아닌 북핵 동결론이 급부상하고 있는 실정이다. 이뿐만 아니라 최근 방위비 분담금 협상과 제2차 북미 정상회담이 맞물리며 주한미군 감축론이 쏟아지고 있다. 구체적으로 주한미군 핵심 전력인 미 제2사단 제1여단의 철수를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연일 이어지고 있다. 이는 한미동맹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뇌관이자 한반도 안보의 총체적인 위기를 불러올 수 있는 문제이다. 상황이 이러함에도 청와대는 19일 서면 논평을 통하여 제2차 북미 정상회담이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를 다질 수 있는 전환점이라고 평가하며 한반도 위기 현실과 동떨어진 인식을 보여주었다. 문재인 정부는 북미 회담 중재자 역할을 자처하고 있다. 미국의 입장이 그러하듯 우리 정부의 입장도 자국민의 안전과 평화를 제1순위로 다뤄져야 한다. ICBM 폐기와 북핵 동결만으로는 우리 국민의 안전을 담보하지 못한다. 자칫 북미회담이 대북 제재 완화에 미 국민 안전이라는 북미만을 위한 성과로 끝나서는 안 된다. 문재인 정부는 2차 북미 정상회담이 북한의 비핵화와 한반도 평화에 중대한 고비임을 인식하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이끌어내는 기회의 초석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촉구하는 바이다. 감사합니다.